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여러분, 크게 많이 아파 보신 분들은 웬만한 것쯤은 다 마음을 다 비워내리고 또한 매사에 조그맣고 사소한 것에서도 감사함을 느낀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을 많이 듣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마음 한 자락 내려놓지 못하면 그 하나로 인하여서 물이 흘러가야 되는데 흐르지 못하고 그곳에서 멈춰버리고 또 거기서 고여서 그 물은 썩어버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사에 내가 현실을 맞이하고 있는 이 삶의 현장에서 감사함을 느끼지 못하고 또한 불평하고 불만으로 살아가는 그런 상황은 참 본인도 상대방도 힘들겠죠. 그래서 마음을 비우고 마음을 내려놓고 욕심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바로 인생에 있어서 한 계단 업그레이드 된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요, 우리의 일상의 삶이 무탈하게 잘 지낼 수 있는 것, 이것만으로도 우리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내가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에 있어서 내려놓는 작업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것이 내 삶에 걸림이 되어서 나가지 못하는지, 아니면 무엇이 나의 발목을 잡아서 앞으로 전진하지 못하는지, 무엇이 마음에 걸려서 우리가 삶을 행복하게 살지 못하는 건지, 이 모든 것들도 다 내려놓는 작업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무조건 <laughs> 내려놓으면서 감사하고 편안하게 살아가는 그런 작업이 연습이 필요합니다. 덕분에 항상 매사에 덕분에 라는 말을 자주 사용하는지, 아니면 누구누구 때문에 하면서 이유와 변명을 대는지, 여기서 삶이 갈린다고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매사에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살 수 있는 그런 멋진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 힘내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